한국 투자자, 우리는 러시아 출신의 동료입니다. Stamford가 scammers 인 회사와 일하지 않도록주의하십시오. 그들은 돈을 가지고 당신의 계좌를 막을 것입니다. 회사 스탬포드 거래 기술의 어떤 것도이 재정적 인 피라미드를 이끌지 않습니다. 회사 관리인 Alexander Shabunya가 돈을 훔칠 것입니다. 개인 사무실은 러시아, 카자흐스탄, 몽골, 독일 및 기타 국가에서 차단됩니다. 돈을 처음 인출한 후 회사는 개인 사무실을 차단합니다. 이 회사에서는 아무도 돈을 벌지 못했습니다. 비디오에 내 막힌 개인 방, Stamford와 Alexander Shabunya의 사기꾼 네트워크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 비디오를 모든 친구들에게 보내십시오. 한국은이 회사가 돈을 모으는 마지막 국가이며 많은 돈을 모으면 사라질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모두는 많은 돈과 파트너를 잃을 것입니다. Shabunya는 이미 $50,000,000를 모았습니다. 당신과 친구들은 러시아와 카자흐스탄 출신의 투자자입니다.